안녕하세요, 박경도입니다. 저는 한국민간조사협회장, 한국도감청 탐지업협회 이사, 일본 실종자 협력기구 한국고문, 에이원 탐정그룹 이사, 유튜브 채널 탐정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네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저도 이 카메라 보고 인사를 해야 되나요, 피디님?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기 탐정가에, 네, 탐정가 채널에 출연하게 된 개그맨 이상구입니다. 탐정가 채널을 제가 눈으로 보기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촬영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채널인데 거기에 탐정가라는 채널이다.
네네.
탐정? 우리나라에 탐정이 있어? <laughs> 네, 그러거든요. 예.
아,
원래 탐정이란 말을 잘 안 쓰지 않습니까?
뭐 예전에는 흥신소, 민간조사, 민간조사원 이렇게 많이 사용했는데요.
네. 아, 예. 아, 예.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이 탐정이라는 용어를 쓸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탐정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일반인들한테도 많이 좀 알려졌습니다.
네네네네네.
탐정이.
아, 이제 많이, 네.
네네. 이미지가 약간 어두운 <laughs> 이미지에서 좀 밝은 이미지로 약간 이 탐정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아니, 저도 들었는데 옛날에는 흥신소, 이렇게, 흥신소? 야, 그럼 약간 좀, 약간 좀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네네.
괜히 그런 데 나갔다가, 어, 흥신소 나갔다 뭐 좀 막 이상한 데서 막 연락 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절대 그런 게 아니래요. 옛날에 흥신소 하면 사실 영화, 드라마 이런 데 보면 떼인도 막 받아주고 막, 근데 그런 이미지가 크거든요.
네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탐정이란?
음, 쉽게 말해서요. 사실관계 확인을 하는 일입니다.
오, 사실관계 확인.
예, 예, 사실.
네네네.
어, 누군가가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누군가가 어디에 있는지 객관적인 증거로 확인해서 알려드린 일을 하는 겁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아, 사무실 여기 옆에 화장실 가니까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있더라고요. 그러다 대표님이 와서 붙이신 줄 알았거든요.
아, 네네.
<laughs> 예.
<laughs>
떼인 돈 받아주고 뭐, 예. 예.
네, 뭐 그런, 아, 그게 또 들켰네.
그, 얼굴 빨개지니까 직접 붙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약간 그렇게 좀, 네.
<laughs> 아니, 그런 전화가 많이 와요.
어? 아, 진짜요?
네, 많이 옵니다.
그, 그런, 그 일도 하시나요?
전혀 안 하죠. 해본 적도 없고요. <laughs>
아, 이게 물어는 많이 봐요?
네, 많이 전화가 진짜 많습니다.
아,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저희 그런 곳 하는 곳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끕니다.
네네, 네네.
아,
<laughs>
이거는 또 개인적으로 들으는 건데, 영화 같은 데 보면 탐정하면 막 무슨 수사하고 막 이러고 같이 또 하지 않습니까?
네.
막 영화 같은 데서 사람도 죽여주나요?
네네.
막 이런, 이런 건 없습니까?
그런 전화도 옵니다. <laughs> 네, 와서 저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리를 하나 부러달라, 뭐 그런 얘기, 어, 영혼이 자기 이 지구상에서 안 보이게 해달라, 뭐 그런 사람들 새벽에 술 먹고 전화가 많이 와요.
진짜요? 네. 아, 어떻게 하고 싶은데 내가 힘은 안 되고, 씨, 어디 그때 뭐 받았던데 이거 전화해야지.
진짜 막 믿었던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다든지 뭐 배신 같은 거 느꼈을 때 그런 사람들이 전화 와요.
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달래요. 지금 힘들겠지만 그런 생각 가지시면 절대 안 된다.
네네. 네네.
그리고 저희는 그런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하죠.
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뭐 믿었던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다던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네.
근데 그 사기단 사람이 잠적을 해버렸어요.
네네.
그럼 그때는 찾아주실 수 있는 일은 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
탐정이? 네.
네네 합니다. 네.
아, 나에게 피해를 주고 도망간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대신해서 찾아주는?
소재 파악이라 그러거든요. 주로 이제 뭐 가족들이나 뭐 가족들이 가출을 했다거나 청소년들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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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가족들이 다 찾아다니고 뭐 그런 경우 또
음, 네네네. 아, 치매 어르신들은 또 여- 핸드폰 연락도 잘 안 되시고 막 그럴 경우 있으니까.
예예. 그래서 어르신들 또 빨리 못 찾으면 나중에 또 사고 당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럴 때는 좀 급박하게 또 움직입니다, 많이.
아,
그리고 이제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어울리다 보면 좀 뭐 주변에 또 질이 안 좋은 애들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 걔들하고 뭐 요즘 또 청소년들 뭐 오토바이 같은 거 많이 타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 상체가 노출이 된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사고가 나면 크게 다쳐요.
네. 그쵸, 그쵸. 가출 청소년도 의뢰를 또 받으시고.
네네.
그리고 제가 좀 이렇게 탐정가의 채널을 출연한다고 해서 유튜브 좀, 좀 봤더니, 그 불륜?
네네.
요런 쪽의 일을 좀 많이 의뢰를 많이 받는다고 들었어요.
탐정일이 거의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요.
네.
불륜, 외도 관련 그쪽은 뭐 가정사 업무입니다. 뭐 전 세계 탐정들은 이 불륜으로 먹고 산다.
네.
매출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아,
네, 그건 전 세계가 똑같아요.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되는 겁니까? <laughs> 네.
네, 가정사 업무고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그 뭐 소재 파악, 아까 뭐 가출자들, 실종자들, 뭐 산업 스파이 관련이라든지, 예, 예, 그쪽 관련해서 뭐 전화들이 오는 거는.
네네. 네네네. 산업 스파이. 와.
네네.
아까 잠깐 저희가 사전에 녹화가 들어가기 전에 이야기 나눌 때 일본에서는 탐정이라는 걸 아예 하나의 직업군으로 딱 그 법에도 있다라고 들었어요.
일본이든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호주든 어디든 그게 탐정들이 움직이면 어떤 그 탐정들이 조사한 내용, 내용으로 법적으로 다 인정이 다 돼요.
네. 네.
탐정에 대한, 예.
아, 우리나라의 형사나 경찰 이런 공무원 쪽 일을 하시는 분처럼 탐정도 그게 증거가 다 되는 거- 거죠?
네. 네네. 예, 예. 탐정이 어떤 수집한 자료를 가지고 법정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우리나라도 그러면은 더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부분이 아직 법이 통과가 안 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탐정이라는 용어는 쓸 수 있고 하지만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이 협회들이 많아요.
네네네네.
탐정 노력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이 탐정법을 또 통과시키기 위해서.
아, 탐정법. 좀 이렇게 해 주십시다, 우리 높은 분들. 예?
<laughs> 네네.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높은 분들이라는 얘기를 하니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그거 통과됐다가 괜히 뭐 탐정들 나 뒷조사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 하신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통과를 이렇게 하는데.
진짜요? <laughs> 아, 뭐 사실은 아니지만 항간에 이런 얘기가 있었다?
<laughs> 네네. 예, 예, 많이 들었어요.
아.
네.
근데 야근은 안 하고 바로 퇴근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이게,
아, 임신 오 개월이죠, 여기는.
예, 애기도 있고.
네. 결혼 날짜를 잡은 거야.
아, 그럴 수가 있나?
이건 충격이야, 정말.